브라더 잉크젯 복합기에서 maintenance 들어가는 방법이 메뉴 버튼을 이용하고 숫자가 있는 경우에는 설명이 간단한데, 얘처럼 이 숫자 버튼이 없고 메뉴하고 화살표 버튼, 복사 시작 버튼만 있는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들어가면 되는데, 이건 모든 모델에서 다 똑같아. 우선 메뉴 한 번, 흑백 한 번, 플러스를 4번 누르면 maintenance mode로 들어가. 그리고 maintenance mode에서 숫자를 선택하는 방법은 플러스 화살표를 누르면 숫자가 커지고 마이너스를 누르면 숫자가 작아지는데, 이렇게 숫자가 커지고 숫자가 작아지고 이렇게 원하는 숫자를 맞춘 다음에 OK 버튼을 누르면 해당 숫자가 선택이 되는 거야. 7.